안녕하십니까. 권리찾기 박재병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성주 용봉리 성신원 토지보상 협의가 지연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지금 꼭 준비해야 할 절세와 보상 대응 전략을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협의가 왜 지연되고 있을까? 성신원 일대는 이미 계획 승인 고시가 끝났습니다. 이제 협의 보상이 진행돼야 하는 단계인데요. 문제는 예산이 충분히 확보되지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예산이 부족하면 협의 통지가 바로 나오지 않고 추가 예산 확보 후 순차적으로 협의를 진행하겠다며 일정이 자연스럽게 밀리게 됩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사실은 사업 속도가 많이 느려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협의가 늦어지면 왜 문제가 될까? 협의 지연은 단순한 일정 문제가 아닙니다. 토지 소유자에게는 여러 가지 위험이 생깁니다. 첫째, 감정평가 기준 시점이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나중에 평가가 이루어지면 현재 상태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둘째, 지장물, 수목, 시설물 누락 위험이 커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현황이 달라졌다고 주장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예산 부족은 결국 낮은 보상 압력이 생깁니다. 예산 한도가 있어서 더 줄 수 없다는 말이 나오는 것도 이런 경우죠. 그래서 협의가 지연될 때일수록 소유자가 미리 준비해야 보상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 해야 할 준비는 무엇일까요? 제가 현장에서 가장 강조드리는 건 절세와 보상 방어입니다. 절세 준비로 보상금은 금액이 크기 때문에 세금이 수천만 원 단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비사업용지 토지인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가능한지, 대토보상 대상인지, 양도세 감면 요건 충족되는지, 농지라면 실제 경작 증명이 있는지, 이런 것들은 협의 직전에 급히 준비하면 늦습니다. 지금 여유가 있을 때 절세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다음으로 보상 방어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협의가 시작되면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그때는 자료 준비가 거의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드시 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현장 사진과 동영상 기록, 지장물, 수목, 목록 정리, 건축 가능 여부, 도로 조건 분석, 잔여지 활용도 검토, 사업 시행자의 조사 누락 대비 자료 만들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기본 자료만 있어도 감정평가가 나오게 되더라도 강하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협의 통지가 늦어지고 있다고 해서 아, 아직 멀었구나 하고 기다리면 안 됩니다. 지금은 절세 준비하기 가장 좋고 보상 자료 정리하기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지금 준비해두면 보상 액수도 지킬 수 있고 세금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성주 용봉리 성신원 지역 토지 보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 상담해 드립니다. 정당한 보상은 누가 챙겨주지 않습니다. 소유자가 준비할 때 비로소 지킬 수 있습니다. 권리찾기 박재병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